오월 오일, 육일, 칠일, 팔일 오월 연휴가 또 여지없이 다가왔네요. 매년 이때가 다가오면 놈들은, 어떤 사람들은 생각이 착잡할지도 모를 때입니다. 어, 어린애들 있을 때는 그런 걸 모르고 이렇게 다 같이 생각하고 살았는데 세월이 지나서 쭉 보니까 어, 이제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이럴 때는 보통은 우울해지기 십상인데 그럴 때 퇴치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찾아오지 않는다고 뭐라고 하지 말고 찾아오지 않는 게 이게 축복입니다. 어, 찾아와서 어, 뻔한 소리 <laughs> 봉투 하나 주고 뭐 어찌고 이런 거 밥 한 끼 먹고 이런 거에 생각하지 말고 나를 키워준 부모는 얼마나 고생을 했던가. 뭐 저희 세대는 말할 것도 없죠. 칠십이 넘은 세대는, 그 앞 세대는 진짜 이 밥 세끼 먹는 것 자체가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였을 때니까 나를 키워낸, 저는 이제 어머니 밑에서 컸는데 아버지는 딱 초등학교 때 본 기억이 있는데 중학교, 고등학교 하여간 한 두세 번 얼굴을 본 기억이 납니다. 어머니가 시집가서 봤더니 큰, 큰어머니가 <laughs> 있어가지고 어, 저한테는 누나가 있는 줄도 모르고 컸는데 나중에 보니까 누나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번 만나고 미국 군인하고 결혼을 가지고 떠났었고, 텍사스로 간 누나는 그 사이 편지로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날 연락이 끊어지면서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. 부모한테 버림받은 그 누나는 얼마나 인생을 힘들게 살았을까요? 그게 우리 앞세대의 대신 저는 어머니와 항상 있었기 때문에 고난이라는, 고난이라는 말을 저는 전혀 생각나지 않습니다. 그래도 고등학교까지 나온 것만도 축복이었습니다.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영어에 눈을 이렇게 떠가지고 이 나이까지 이만한 책을 읽고 뉴욕타임즈를 읽고 영어 신문을 세 개를 더 읽고 이만한 책에 쌓여 사는 게 이런 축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. 누가 찾아, 찾아오지 않는다고 그놈들도 살기 어려울 겁니다. 삼십 몇 년을 너무 편안하게 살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사는지 제가 생각 안 해도 뻔히 압니다. <laughs> 인생은 대가를 치르는 과정이기 때문에 먼 발치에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나를 거꾸로 나를 낳아준 조상에 감사하고 고난이었지만 그게 축복이었음을 생각하게 되고 어떤 일거리를 찾아서 어떤 분야의 엑스퍼트가 되는 것이 보답이고 공헌이고 그 다음에 주님을 알게 됨을 알게 됐으니 이롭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성령이 우리와 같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로우면 성경을 피고 이롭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해야 합니다. 이롭다고 하는 것은 세상으로 갑자기 돌아가서 <laughs> 어? 일요일 날만 그 생각할 게 아니라 육 일 동안이 더 중요합니다. 육 일 동안 세상 것에 쭉 빠져만 살고 있으면 크나큰 오류를 저지르게 됩니다. 육 일 동안이, 육 일 동안도 주일처럼 똑같이 소중한 난 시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뭔가 자기가 하는 일이 있어야 되고 특히 정신적으로 중심축이 잡혀 있어야 합니다. 이것이 없어지면 세상에 돌아가는 거에 휩쓸리고 나를 누가 찾아오니 안 하니 세상이 나를 버렸느니 세상이 버린 게 아니라 당신이 당신을 버리면 안 됩니다. 오직 유일하게 당신이 당신을 챙겨야 하니까요. 슬퍼할 시간이 있으면 뭔가 읽고 돈이 별로 없으면 교보서적 가서 돌아다니면서 읽으면 됩니다. 또 광화문에 가면 두 분이 딱 폼 잡고 서 있는, 앉아있는 그분들을 생각하며 나도 뭔가 나라를 지키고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랑, 그런 생각에 흠뻑 쌓이면 됩니다. 우울해질 시간이 있으면 믹스커피 한 잔 타놓고 색소폰 연주를 유튜브로 듣는 세상이니 외로울 것도 없습니다.